유럽에서 공전의 대히트를 쳤을지 몰라도 국내의 현실은 처참하다. 클리오가 속한 B 세그먼트 소형차 시장을 두고 하는 이야기다. 국내 B 세그먼트에서 성공한 소형차의 전례를 찾아보자 떠올려보고자 애쓴다면 그게 맞다. 아이엠에프 특수를 타고 구형 엑센트와 베르나가 반짝했던 시기가 전부였으리라. 그러나 그 차들은 앉아만 있어도 알아서 사가는 브랜드의 차였고, 심지어 세단이었다. 해치백을 표방한 파생 차종들이 있긴 했지만 결국 주력은 세단이었다. 철저한 유럽풍 해치백인 클리오에겐 충분히 불리한 여건인 이유다. 그래도 다른 데에선 꽤 잘 먹히는데 한국 시장에서의 반응이 뜨뜻 미지근하니 스타일 구겨지는 정도가 이만저만이 아닐 것이리라. 개성있지만 부담없는 디자인. 그럼에도 클리오의 디자인은 준수하다. 사랑이라는 감정에서 모티브를 얻었다는 디자인 기조는 부연 설명이 길게 필요하지만 해치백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한 번쯤 고개가 돌아갈 만한 디자인이다. 패스트백이니 스포츠백이니 하는 유사 해치백이 판을 치는 시대지만 클리오는 전형적인 해치백의 형태를 취한다. 여기에 이 열 도어는 히든 타입의 도어 캐치를 적용, 마치 삼 도어 모델인 것 같은 착각을 불러일으킨다. 가장 인상적인 건 단연 엘이디 퓨어비전 헤드램프다. 미래지향적이고 고급스런 느낌을 풍기는 데다 할로겐 램프 대비 뛰어난 시야를 보이는 게 특징. 주간 주행 등은 에스엠 육, 큐엠 육 등을 통해 선보여진 C자 형태를 취한다. 르노의 디자인 방향성과 궤를 같이 한다는 점에선 브랜드 정체성을 잘 담아낸 디자인 요소로 평가된다. 후륜 부근에서 한껏 부풀어 오른 펜더는 다소 빈약해 보일 수 있는 해치백의 모습에 볼륨을 더하며, 이를 통해 후면부에서 바라본 디자인은 안정적이면서도 풍부한 형상을 취한다.
인테리어는 큐엠삼의 그것을 연상케 한다. 물론 서랍장 형태의 수납 공간도 나파가죽 시트도 없지만 센터페시아와 스티어링 휠, 계기판 등 많은 부분은 큐엠삼와 유사한 모습이다. 시트는 직물과 인조가죽이 혼합된 형태를 취한다. 세미버킷 부위는 가죽으로 운전자의 엉덩이와 등이 닿는 부분은 벨벳으로 제작됐다. 벨벳 재질의 특성상 운전자의 몸은 충분히 지지되며 만듦새도 제법 만족스러운 수준. 다만 가죽 시트 선호도가 높은 국내 소비자들에게는 익숙하지 않을 수도 있겠다. 모든 B세그먼트 차량이 그렇듯 일열 탑승자와 이열 탑승자가 모두 편하게 앉기 위해선 상호 간의 양보와 배려가 필요하다. 그러나 이 차를 가족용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고객이 많지 않을 거란 점은 이내 수긍이 되는 대목이다. 티맵 내비게이션이 내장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의 직관성은 준수한 수준, 터치감과 응답성은 빠른 수준이다. 다만 모바일 기기 사용 빈도가 높은 요즘 시거잭을 포함한 충전 포트가 두 개뿐이라는 점은 아쉬운 대목이다. 뛰어난 운전 재미에 상응하는 연비 powertrain은 큐엠삼에 적용된 일 점 오 리터 디씨 디젤 엔진과 같은 사양이다. 최고 출력은 구십 마력, 이십이 점 사 킬로그램의 최대 토크를 발휘하며 복합 연비는 십칠 킬로미터 엘, 도심 십육 킬로미터 엘, 고속 십팔 킬로미터 엘, 수준이는 큐엠삼의 십칠 킬로미터 엘, 푸조 이백팔의 십칠 킬로미터 엘 대비 뛰어난 수준이다. 범한 중형차들이 이백 마력을 넘어가는 시대. 그래서인지 두 자릿수로만 남아있는 클리오의 출력이 초라할 만도 하지만 가속 성능과 직결되는 최대 토크는 천칠백오십 알피엠 사이에서 발휘된다.
때문에 가다서는 경우가 많은 시내 주행에선 충분한 가속 성능을 발휘한다. 큐엠삼 운전자들에게서 안 나가서 못하겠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은 없다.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의 디젤차가 불과 백구십 마력을 발휘한다는 것에 딴지를 거는 이들이 없는 것처럼 말이다. 토크감은 큐엠삼보다 콤팩트한 차체 탓에 더 두드러진다. 수치상의 출력으로 의구심이 들 수 있겠지만 도심 주행 중심의 상황에서는 되려 중형차 못지않게 치고 나가는 발진 가속이 일품이다. 유럽의 좁고 굽이진 도로에 대한 노하우엔 도가 텄는지 핸들링 성능도 뛰어난 편. 짧은 휠베이스와 콤팩트한 차체, 그리고 충분한 초반 가속 성능은 이 차의 운전 재미를 돋보이게 한다. 산길을 중심으로 펼쳐진 winding road에서는 제법 기민한 응답성을 보인다. 빠르게 달릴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출력과 속도에 상응하는 재미를 가져간다는 뜻이다. 다만 르노 삼성이 경쟁 차종으로 언급한 푸조 이백팔이나 미니 쿠퍼 D 대비 조금은 가벼운 감각이다. 그럼에도 탄탄한 모습을 보이는 하체가 다소 언밸런스지만 아주 빠른 속도가 아니라면 되려 빠르게 차량을 조작할 수 있다는 건 장점이다. 선택폭 넓혔다는 점에서 가치 있다. 현대차 엑센트나 쉐보레 아베오 대비 신선도가 높은 건 사실이지만 클리오 또한 이천십이 년에 출시된 모델이다. 엑센트의 출시가 딱 일 년 빨랐다. 경차와 소형 에스유브이, 나아가 준중형 세단 사이에 껴있는 이래 치이고 저래 치이는 세그먼트. 백마력이 채 되지 않는 엔진 출력, 심지어 해치백까지 클리오는 국내 시장의 외면을 받기 딱 좋은 차라는 건 어쩔 수 없는 사실이다. 완벽하다 말하긴 어렵다. 개인적으로도 더 빠른 고출력 사양이 있었으면 좋겠고 선택할 수 있는 컬러도 더 다양했으면 좋겠으며 클리오 S도 국내에 들어왔으면 한다. 아마 두렵고도 얄미울 것이다. 타보지도 않은 사람들의 편견, 감놔라 배놔라 하는 훈수 말이다.
르노 삼성과 클리오는 그 돈이면 이왕 살건를 사지하는 주변인들의 참견과 그 말이 두려워 눈치를 보는 구매자들을 상대로 외로운 싸움을 이어가고 있다. 아무래도 좋다. 이런 차를 국내에서 만날 수 있다는 다양성을 제공했다는 점에서도, 남들이 안 된다고 하는 시장에 도전장을 던진 자세만으로도 르노 삼성과 클리오는 긍정적으로 평가받기에 충분하기 때문이다.